사람들은 말한다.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조금만 더 공부하고 시작할게. 완벽하게 갖춰지면 그때 진짜 해볼 거야. 그리고 그렇게 한 해가 가고 한 꿈이 묻힌다. 준비는 중요하다. 하지만 준비만 하다가 실행하지 못한 인생은 계획만 가득한 무덤일 뿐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작하지 못해서 실패한다. 실패가 무서워서가 아니다. 부족해서가 아니다. 단지 시작하지 않기 때문이다. 생각은 많다. 자료는 넘친다. 노트엔 전략이 빼곡하다. 하지만 정작 움직인 흔적은 없다. 왜냐고? 두려워서다. 불확실해서다. 내가 해도 될까? 이게 맞는 방향일까? 망하면 어쩌지? 그 질문들을 끝없이 되뇌다 보면은 움직이지 못한 자신에게 이유가 필요해진다. 그래서 꺼내는 말. 아직 준비가 안 됐어. 하지만 진실은 뭔가 절대 완벽한 준비는 오지 않는다. 언제나 부족하고 언제나 애매하고 언제나 불안하다. 그러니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긴다. 생각은 계획이 아니다. 행동만이 계획이다. 생각 중입니다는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의 포장이다. 그리고 이 반복이 너의 마인드셋을 만든다. 마인드셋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기준으로 행동하느냐다. 매번 더 완벽을 기다리는 사람은 뇌를 멈춤에 익숙하게 만든다. 조금 부족해도 움직이는 사람은 뇌를 실행에 익숙하게 만든다. 그 작은 차이가 10년 뒤엔 완전히 다른 사람을 만든다. 기회를 준비하는 사람은 많다. 하지만 기회를 포착하는 사람은 적다. 왜냐하면 기회는 준비됐어 라고 묻지 않는다. 그저 지나간다. 그리고 움직이는 사람의 손에만 안긴다. 당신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기회를 준비 중이라는 말로 흘려보냈는가? 생각해보라. 그때 시작했더라면 지금쯤 어디쯤 와 있었을지. 지금껏 준비를 외치며 움직이지 않은 날들이 지금의 현실을 만들었다. 이제는 바꿔야 한다. 준비를 중단하고 실행을 시작해야 한다. 그리고 그 시작은 신념이다. 신념이 없는 사람은 시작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늘 외부의 조건만 본다. 돈이 있어야, 시간이 있어야, 환경이 갖춰져야, 사람이 도와줘야. 그런데 진짜 실행하는 사람은 먼저 믿는다. 내가 만들 수 있다고. 지금 가진 것 안에서라도 충분히 출발할 수 있다고. 신념은 증거를 보고 생기는 게 아니다. 신념은 증거 없이도 움직이는 것이다. 그래서 신념은 그 자체로 실행의 연료다. 신념이 생기면 이건 안 되라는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되지로 바뀐다. 불가능을 뚫는 사고, 두려움을 덮는 추진력, 모든 게 거기서 나온다. 하지만 신념만으로는 안 된다. 거기엔 반드시 명확성이 따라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진짜 이유는 목표가 없어서가 아니다. 목표가 흐리기 때문이다. 성공하고 싶다. 자유롭게 살고 싶다. 돈 많이 벌고 싶다. 이건 누구나 말한다. 하지만 누구도 얼마를, 언제까지, 어떤 방식으로, 무엇을 통해 라는 질문에는 명확하게 답하지 못한다. 흐릿한 목표는 흐릿한 행동을 만든다. 그리고 흐릿한 행동은 흐릿한 결과로 끝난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부터 너의 방향을 다시 써야 한다. 나는 어떤 결과를 만들 것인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내가 오늘 하는 행동이 그 그림에 다 있는가? 명확한 목표는 생각을 정리하고 시간을 통제하고 기회를 선별하게 만든다. 그리고 그 목표는 단지 숫자가 아니라 비전으로 확장돼야 한다. 비전은 왜 이걸 해야 하는가다. 비전이 없는 사람은 쉽게 포기한다. 비전이 있는 사람은 고통의 이유를 안다. 그래서 버틴다. 그래서 밀어붙인다. 나는 이걸 하기로 결정했으니까. 나는 이걸 통해 달라질 테니까. 나는 여기서 멈출 수 없으니까. 비전은 목적 없는 열정보다 훨씬 오래 간다. 훨씬 강하게 끌고 간다. 왜냐하면 그건 내 존재 전체가 갈망하는 그림이기 때문이다. 그 비전이 살아있어야 삶의 목적이 세워진다. 당신은 왜 존재하는가? 왜 오늘도 눈을 떴는가? 왜 다시 시작하려 하는가? 그 답이 없으면 어떤 목표든 의미를 잃는다. 목적은 무엇을 이루고 싶다가 아니다. 어떤 존재로 살고 싶다다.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나는 어떤 에너지를 세상에 남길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실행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시간이 아니라 의미로 살아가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의미는 규율로 지켜진다. 규율 없는 목표는 그저 희망사항일 뿐이다. 성공하는 사람은 기분 따라 움직이지 않는다. 기준 따라 움직인다. 아무도 보지 않아도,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하기 싫어도 자기와의 약속을 지킨다. 왜냐하면 그 약속이 무너지면 자신을 신뢰할 수 없게 되기 때문이다. 규율은 삶을 설계하는 도구다. 시간표를 의식으로 채우고 감정을 기준이 아닌 데이터로 다루게 만든다. 그렇게 만들어진 구조에서 행동력이 탄생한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 사람들이 가장 많이 멈춘다. 생각은 다 했다. 준비도 끝났다고 한다. 하지만 손이 안 움직인다. 왜일까?
두렵기 때문이다. 어색하기 때문이다. 실패가 떠오르기 때문이다. 하지만 진실은 시작하면 바뀐다. 움직이면 감정이 바뀌고, 감정이 바뀌면 에너지가 바뀌고, 그 에너지가 결국 현실을 바꾼다. 움직이면 모든 게 분명해진다. 생각은 실행 속에서만 진짜 정렬된다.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준비만 하다 멈춘다. 왜냐하면 감사하지 않으면 늘 부족만 보이기 때문이다. 아직 멀었어. 이건 안 갖췄어. 지금은 시작할 때가 아니야. 그렇게 자신을 계속 준비 중인 존재로 인식한다. 그리고 인생 전체가 예비 상태로 굳어진다. 하지만 감사는 시선을 바꾼다. 지금 내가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다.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무언가를 증명하고 있다는 뜻이다. 감사는 부족 속에서 기회를 보는 눈이다. 준비가 덜 됐다는 이유로 포기하지 않게 만드는 태도다. 감사하는 사람은 움직이기 시작한 자신을 믿는다. 그리고 그 믿음은 어떤 순간엔 유연함으로 전환된다. 실행은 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다. 불안이 튀어나오고 상황이 바뀌고 사람이 등을 돌리기도 한다. 그때 고집은 독이다. 무조건 이 방식이어야 해. 이 타이밍이 아니면 안 돼. 이런 생각은 자신을 무너뜨린다. 강한 사람은 유연하다. 유연함은 방향을 잊지 않고 방식을 바꾸는 힘이다. 실행하면서 조정하라. 움직이면서 정렬하라. 속도를 늦춰도 멈추지는 말아라. 그런 유연함 속에서 진짜 회복력이 태어난다. 실행하면 반드시 실패가 온다. 준비만 하면 실패는 없다. 하지만 성공도 없다. 실행은 넘어짐을 수반한다. 계획대로 되지 않는 날도 생긴다. 비웃음을 듣는 순간도 있다. 그때 도망치는 사람이 있고 다시 정비하고 가는 사람이 있다. 회복력은 선택이다. 무너졌을 때 멈출지, 무너졌기 때문에 더 단단해질지. 실패는 멈춘 사람이 아니라 배우지 않은 사람에게만 치명적이다. 그리고 그게 바로 마지막 배움이다. 준비만 하는 사람은 늘 똑같은 준비만 반복한다. 하지만 실행하는 사람은 실패에서 배우고 경험에서 자라고 현실에서 증명한다. 그래서 결국 똑같은 꿈을 꾸던 사람 중 누군가는 준비만 하다가 멈추고 누군가는 계속하면서 만들어낸다. 그리고 우리는 묻는다. 왜 저 사람만 됐지? 왜 나는 여전히 제자리인가? 이유는 하나다. 움직였느냐? 아직도 준비 중이냐? 그 차이가 인생의 모든 걸 갈라놓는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나는 정말 준비가 안 된 것인가? 아니면 겁이 난 것인가? 나는 진짜로 더 공부가 필요한가? 아니면 완벽주의에 도망치고 있는 건가? 나는 지금 정말 생각하고 있는가? 아니면 생각하는 척 멈춰 있는 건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질문 앞에서 정직하지 않다. 그래서 평생 준비만 하다 끝난다. 하지만 당신은 거기서 벗어날 수 있다. 생각을 끝내라. 계획은 접어라. 완벽해질 때 시작하겠다는 말을 지금 버려라. 대신 이렇게 선언하라. 지금부터 움직이겠다. 부족한 채로 실행하겠다. 실패를 통해 성장하겠다. 그리고 작게라도 하나를 시작해라. 메일 하나 보내라. 글 한 줄 써라. 영상 1초라도 찍어라. 상담이라도 받아라. 그 작은 실행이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게 너를 움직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어느 날 너는 이렇게 말하게 될 것이다. 나는 준비만 하던 사람이 아니었다. 나는 시작한 사람이었다.